여기 중점이라는 거에서 뭔가 느낌이 딱 오지. 이 중점을 연결시킨 거거든. 파포스 중선 정리라고 알지? 그 파포스 중선 정리로 이 문제를 풀어야겠구나 생각하는데 파포스 중선 정리는 모르겠으면 검색해보면 돼. 그럼 그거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거의 제곱은 얘의 제곱이지. 과 같다. 두 배로, 두 배로, 두 배로 마트, 뭐 두 배로라는 말 많이 나오잖아. 파포스 중선 정리에도 두 배로가 나온다는 거 기억해라. 어, 이거는 루트 제곱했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빼버린 거고, 그러면 백칠십이 나오나? 맞지? 그 다음에 이것의 제곱, 여기에. 그 다음 이게 아니라 요만큼의 제곱하면 돼. 육의 제곱. 나왔나? 그럼 이거 약분시키고, 음, 삼십오, 삼십오에다가 오 하면 팔십오. 팔십오는 x제곱 플러스 삼십육. 그럼 x제곱은 이게 마이너스 삼십육 하면은 빌려오고, 엄청 어렵지. 빌려와야 돼. 막 사정사정해서 빌려오는 거야. 십 하면은 사, 구. 사정사정해서 빌려주니까 칠 남았지. 자, 사십구. x의 값은 얼마 되나? 칠이지, 칠. 플러스 마이너스 칠인데요. 그게 아니라 변의 길이 음수 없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탈락시킨 거야. 그래서 x의 값은 칠. 여기까지 하자.